If you love money more than friends, all you'll have is money. If you're the sweetest thing there is, you're gonna find a honey. The more you count your blessings, the more you'll find. 'Cause life is a reflection of what's inside. Whatever you do, it'll come back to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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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karma, it's karma. Remember to choose what life gives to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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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karma, it's karma. Feel the love, send it out. What goes around comes back around. Right back into you. Whatever you do, it'll come back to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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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karma, it's karma. If there's a battle in your head, you're gonna live in armor. But if your soul guides you instead, you walk a path of flowers. Ah. Oh, can we try to balance the dark with light? 'Cause an eye for an eye turns the whole world blind.
한라대학교는 평생을 산업발전에 헌신해 오신 고 정인영 한라그룹 명예회장께서 우수한 인재 양성을 통해 국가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확고한 유경의지에 따라 설립한 대학교입니다. 1990년 10월 17일 학교법인 배달학원을 설립한 이래 1997년 3월 2일 입학정원 240명의 특성화된 한라공과대학교로 출범하였으며 1998년 6월 5일 한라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여 명실상부한 종합대학으로 성장하였습니다.
2021학년도 신입생은 기존의 경영사회대학과 공과대학이라는 학문적 틀을 벗고 학생 성공과 지역 발전의 소망을 담아 스마트 모빌리티 융합대학과 웰니스 지역공헌대학의 대학생으로 새학기를 시작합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융합대학은 미래 사회의 스마트 모빌리티 산업 발전을 선도하는 융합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으며, 웰니스 지역공헌대학은 휴먼 케어 서비스 산업을 통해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융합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이 곧 국가의 발전이고 융합인재 양성이 곧 학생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점을 깊이 새기고 4차 산업혁명 선도대학으로서의 핵심 임무인 학생 성공과 지역 발전을 실천하겠습니다. 이상 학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한라대학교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한라가족이 된 신입생 여러분을 맞이한 오늘은 1년 중 가장 기쁜 날입니다. 2021학년도 신입생으로 우리 한라대학교에 입학한 여러분을 전 교직원 및 학생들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라대학교를 믿고 자녀들을 맡겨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깊은 감사 말씀 올립니다. 대학 교육은 자신의 꿈을 구체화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 것이 좋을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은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를 활용한 디지털 연결성이 일상화되고 모든 것이 빠르게 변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서로 연관성이 있는 다양한 분야의 기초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한라대학교는 전공 트랙 선택제로 학제 간 융합교육의 강점이 있습니다. 변화하는 미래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과학과 공학, 인문과 예술의 폭넓은 지식을 연마할 것을 부탁합니다. 다음은 인적 네트워크를 잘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명의 친구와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또 얼마나 많은 온라인 세상의 친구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지요. 대학에는 새로운 친구들과 만나고 다양한 경로로 관계를 맺는 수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수업, 동아리, 봉사활동, 지역연계 프로젝트, 글로벌 활동, 산학연계 프로그램 참여 등이 그런 사례들입니다. 이러한 학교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간다면 여러분의 미래의 자산이 되는 소중한 인적 네트워크가 잘 갖춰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책을 통해 세상, 역사, 미래와 만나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친숙한 디지털 기기로 쉽게 책을 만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인류의 지혜를 담고 있는 책을 통해 수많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직면하게 될 크고 작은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정보가 넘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독서로 지식의 근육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기를 당부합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이제 이곳 한라대학교에서 진정한 공부가 시작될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다양하고 풍부한 독서로 무장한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한라대학교는 고 정인영 한라그룹 명예회장님께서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고급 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설립하신 대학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예견한 비전과 의지로 설립된 한라대학교가 여러분의 성공 가이드맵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전 교직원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대학생활을 기원하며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2021년도 신입생 여러분, 대학 입시의 어려운 과정을 거쳐 당당하게 한라대학교에 합격해 인생의 가장 빛나는 4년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첫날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한라대학교는 1995년 국가 경쟁력 제고를 위한 고급 기술 양성이라는 고 정인영 한라그룹 회장님의 유경 유지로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기업의 이윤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했던 설립자의 유지를 실현하면서 지난 4반세기 동안 많은 우수한 인재들을 배출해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 대학은 최고의 교육기관으로서 학문을 연마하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곳입니다. 그러나 교육을 통해 배우는 지식과 기술이 자신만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배우는 지식과 기술은 나와 내 이웃의 삶을 이롭게 하는 데 쓰여야 하며 바로 이것이 우리 한라대학교의 설립 이념이자 차별화된 교육 목표임을 마음에 새겨주십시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저는 신입생 한 사람 한 사람 앞으로 4년간의 대학생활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이 시도한 새로운 경험들은 곧 여러분의 경쟁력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산되는 신입생 여러분의 역동적인 에너지에 한라대학교 모든 구성원의 노력에 더해져서 커다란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한라대학교와 한라그룹은 신입생 여러분의 결정과 선택이 풍요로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응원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라대학교의 비전과 새로운 도전을 자신의 발전의 기회로 삼아 최선의 노력을 함으로써 한라대학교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주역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오늘은 온라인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지만 머지않아 직접 대면한 기회가 올 것입니다. 저는 배달학원의 이사장으로서 임직원들과 함께 여러분이 한라대학교에서 보낼 모든 시간들이 더 아름답고 의미 있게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2021년 한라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라그룹 회장 정몽헌입니다. 우선 한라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전대미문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평탄치 않은 수험생활을 거쳐 이 자리에 오셨을 텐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여러분을 지키시고 애써주신 부모님께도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더라 라는 조선 정조시대 유한준 선생의 말씀입니다. 즉, 여러분이 택한 한라대학교에서 애정을 갖고 열과 성을 다하면 이 급변하는 시대를 이겨내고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 필요한 지식을 쌓아 올리는 것은 물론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고 깨닫는 통찰력을 갖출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통찰력을 갖추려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바로 전문 지식과 풍부한 경험입니다. 여러분이 한라대학교에서 학업에 정진하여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갖춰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지원하는 여러 가지 액티비티에, 즉 대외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많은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배움에 정진하는 한라대학생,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한라대학생, 이를 바탕으로 통찰력을 갖춘, 즉 세상의 흐름을 알고 이해하는 한라대학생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한라대학교 입학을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대학생활이 보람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저희들 신입생 일동은 학교의 명예를 위하고 학칙을 준수하며 모든 힘을 다하여 면학할 것은 물론 학생으로서의 본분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1년 2월 26일 신입생 대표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 김영준,
항공서비스학과 홍윤솔.
입학허가서 스마트 모빌리티 융합대학 김영준, 웰니스 지역공원대학 홍윤솔 외 모집 인원 953명의 한라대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2021년 2월 26일 한라대학교 총장 교육학 박사 김원권.
안녕하세요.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 21학번 신입생 김영준,
항공서비스학과 홍윤솔입니다.
대학 입학의 기쁨을 한자리에 모여 다 함께 나누고 싶지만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온라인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시련이 우리의 새로운 도약에 장애가 될 수 없습니다. 또한 교수님, 선배님과 정을 나누는데 걸림돌이 될 수 없습니다.
비록 입학을 한 후에 한동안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그 기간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어두운 현실이지만 우리는 한라대학교라는 한 배를 탄 동지입니다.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는 곳, 우리의 꿈을 실현할 한라대학교에서 앞으로 4년 동안 인생이라는 넓은 바다를 향해 선배들이 미리 터놓은 항로를 따라 우리도 순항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더불어 언젠가 활기로 가득한 캠퍼스와 강의실에서 우리 모두 함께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을 인내와 슬기로 이겨냅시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캠퍼스에서 만나길 바라며 각자의 자리에서 소리 높여 외쳐볼까요? 한라인 파이팅!
믿음직한 우리 아들, 대학 입학을 축하해.
지금까지 잘해온 만큼 대학생활도 즐겁게 잘하리라 믿는다.
엄마,
아빠가 응원할게.
윤솔아, 한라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주어진 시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안녕하세요. 한라대학교 신소재 화학공학과 1호 학번으로 입학하여 2018년도에 졸업하고 현재는 만도 재료개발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재훈입니다. 먼저 한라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지금 당장 동기, 선배 교수님과 대면을 할 수는 없지만 머지않아 아름다운 인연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내게 될 대학 4년은 여러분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항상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고 일취월장 성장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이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특히 건강 유의하시고 즐겁고 활기찬 대학생활이 되길 이 선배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후배님들 파이팅!
후배님들 입학을 축하합니다. 09학번 이현진입니다. 제가 한라대학교 입학식에 참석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대학생 시절을 돌이켜보면 전공 수업 듣고 대외 활동하고 어학 준비하며 이런저런 스터디까지 나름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모든 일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후회가 들기도 합니다. 후배님들, 공부도 중요하지만 설레는 꿈과 넘치는 낭만으로 여러분들의 대학생활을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저에게 소중한 추억이 있는 시간과 공간을 이제 여러분들이 채운다고 생각하니 여러분들과의 인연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한라대학교로 맺어진 인연입니다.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라대 1회 졸업생이자 ICT 융합공학부에서 회로이론 및 전기기기 교과를 담당하고 있는 한경희 교수입니다. 저는 모교에서 후배님들을 가르치는 보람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제가 꿈을 향해 달려오는 동안 한라인이라는 자긍심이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막연하고 불안하기만 한 미래를 희망을 주는 꿈으로 바꾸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를 위해 우리 함께 한라대학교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볼까요? 한라인이 되신 여러분 정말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지금 세계는 큰 변혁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장바구니에 담기만 해도 계산과 결제가 자동으로 이뤄집니다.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의 실현도 눈앞에 와 있습니다. 한라대학교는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으로 변혁의 시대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자율주행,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최첨단 기술과 교육과정을 여러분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취업 걱정 많이 되시지요? 여러분의 취업 전문가인 제가 확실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공부 어렵죠? 공부 전문가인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걱정하지 마세요. 영어 고민 우리가 해결해 줄게요.
여러분의 성공.
여러분의 성공!
여러분의 성공!
Your success.
여러분의 성공!
우리가 응원합니다.
진리를 탐구하는
지성의 전당,
불굴의 진실정신 높이 받들어 참되고 슬기롭게 학문을 닦자. 이 땅의 선구자요 대한의 교사, 그 이름 영원하라 한라대학교.